신은 존재하는가? 이 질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복잡한 문제 중 하나다. 철학자, 과학자, 신학자들은 각자의 관점에서 다양한 답을 내놓았다. 과학적 접근은 일반적으로 신의 존재를 증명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물리적 증거를 요구한다. 반면 철학적 논의에서는 존재론적, 목적론적 논증 등을 통해 신의 가능성을 논한다. 신학적 관점에서는 신앙과 개인적인 경험을 중시하며 신의 존재를 삶의 의미와 연결짓는다. 결론적으로 신의 존재 여부는 개인의 믿음과 해석에 달려있는 문제로 보인다. 또한 신의 존재에 대한 논의는 문화와 종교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된다. 예를 들어 기독교, 이슬람교, 힌두교 등 주요 종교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신의 존재를 설명하고 있다. 이와 달리 불교나 유교와 같은 종교적 전통은 신의 존재보다는 인간의 도덕적, 윤리적 삶에 더 초점을 맞춘다. 결국 신의 존재 여부는 단순한 논리적 문제를 넘어 인간의 존재 이유와 삶의 목적을 탐구하는 깊은 철학적 질문이다. 과학과 철학, 신학의 다양한 시각을 통해 우리는 이 복잡한 문제에 대해 더 많은 이해를 쌓을 수 있을 것이다. 신의 존재에 대한 결론은 각 개인의 믿음과 경험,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